여러분, 저는 중간고사 준비를 하려고 연습실에 왔습니다. 오늘 탈춤이랑 움직임 기초 컴비를 연습하려고 왔어요.
제가 춤이 정말 자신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몸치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로봇이세요. 하, 그래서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 씨. 죽어대. 아, 선생님. 아, 교수님 살려주세요. 여러분, 학점 이미 끝난 것 같고 제 몸뚱아리가 말을 안 들으세요. <laughs>
너무 힘들어. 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제가 아끼는 라푼젤 양말이 더러워졌어요. 어떡해. 이번에는 컴비 연습해보겠습니다. 움직임 기초 부셔버려! 다 외웠다. 다 외웠어. 여러분, 저 움직임 컴비랑 탈춤 다 외웠어요.
제가 대구로 지방 공연 가느라 학교를 세 번이나 빠져서 진도를 한 번도 못 들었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고 대구에서 연습실 잡아가지고 연습하고 <laughs> 막 그랬는데 외웠어요. 다 외웠어요. 몸친 제가 다 외웠습니다. 이건 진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십이 십이 십이야. 아, 진짜 살 빠지겠다. 그러면 오늘 연습
네 시간 연습 끝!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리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자, 손 빌고 해야죠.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모릅니까?
저희 선배님들께서 친히 익선동까지 가셔가지고 지금 이 짱구 텀블러랑 이거 케이크 사주셨거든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laughs> 근데 학교를 가요. 네, 학교를 갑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노래 부르기 수업 전에 목 좀 풀려고 학교 연습실에 왔어요. <laughs> 모든 건 달라져 그 순간부터 난 다른 존재로 태어나겠지. 어느 날 내게 묻겠지 엘파바, 넌 정말 뛰어난 소녀다. 너의 내면에 어울리는 외모는 어떤 것일까?
그 오늘 생일이래. Happy birthday 한번 쳐줄까 그랬는데.
와.
빰빠밤 빰 빠야 빰.
겉모습만 보시고 날 판단하시진 않겠지.
엠파워 널 본 순간 알았단다. 너라면 믿을 수 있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르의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저는 연기 중간고사 보기 전에 연습 좀 하려고 연습실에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중간고사 때문에 죽겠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죽겠어요. 하루에 네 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으세요. 너무 피곤해. 저는 오늘 연기 수업 때 해야 될 대본입니다. 파이팅!
세 시 타임 지원하지 않았어? 어디가? 무슨 소리야? 같이 들어가야지. 안 돼, 시간 없어. 안 돼, 못 가. 가야 된다고. 안 된다고. 가야 된다고. 안 된다니까!
이 돈 넣어두세요. 지금은 제가 이 집을 봐버렸는걸요? 아이, 다 들었으면서. 죄송해요. 제가 자꾸 속으로 생각을 너무 크게 하죠. 중간중간 노래 부르면서도 하고, 아, 단풍이 봄... 아유!
어디 봅시다. 얼굴 좋아 보인다. 연락하는 사람 있다며.
무슨 소리야? 내가 연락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래?
자기 똑바로 해.
여러분, 저는 이제 중간고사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거든요. 중간고사는 망쳤지만 시험은 끝났으니까 <laughs> 기분은 좋네요.
끝났다! 너무 기분이 좋으시거든요. <laughs> 안녕.